겨울철에 생각나는 음식 중 하나가 군밤이죠. 근데 이 작은 밤이 피를 맑게 하고 장을 살리고 심지어 뼈까지 튼튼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밤을 그냥 군것질로만 생각하셨죠. 근데 이 밤이요, 의사가 중년 이후에 꼭 먹어야 한다고 말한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밤이 사실 겉은 투박하고 먹기가 너무 번거롭잖아요. 근데 밤 안에는 약처럼 강력한 영양소가 꽉 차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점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밤을 그냥 포만감만 높은 탄수화물로 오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밤이 몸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어떻게 먹으면 건강 효과를 10배로 끌어올릴 수 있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7가지 핵심 효능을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같은 추운 날씨, 삶은 밤이나 군밤을 한 번쯤은 드시죠. 근데 그게 몸에 약이 될지 그냥 살찌는 간식이 될지 이번 영상을 보시고 결정하세요. 첫 번째, 혈관 건강. 밤에 갈색 껍질 부분에는 탄닌이 정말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노폐물의 배출을 도와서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장을 지켜줘요. 미국 심장협회 연구에서는 탄닌이 풍부한 식단이 고혈압 발생률을 22% 낮췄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우리가 그냥 맛있어서 삶아 먹는 그 밤들이 그게 알고 보면 혈관 약인 셈입니다. 두 번째, 장건강. 밤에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을 직접 자극하지 않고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도와줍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장내환경센터 보고에 따르면 밤 속에 있는 섬유질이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잦은 변비 증상을 개선하는 데 안정적이고 효과적이라고 밝힙니다. 설사 아니면 변비가 있으신 분들, 아침에 삶은 밤이나 군밤을 2알에서 3알만 꾸준히 드셔보세요. 장 리듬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에너지 공급. 밤은 단순한 탄수화물이 아니라 천천히 흡수되는 복합 탄수화물입니다. 혈당의 급상승이 없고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해 줍니다. 아침에 먹으면 완전 천연 연료예요. 하버드대 식품과학센터 연구에 따르면 밤의 탄수화물은 혈당 수치가 낮아 혈당을 안정시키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준다고 발표했습니다. 아침에 빵을 드시기보다는 밤을 드시면 점심때까지 배도 안 고프고 몸에도 훨씬 좋아요. 네 번째, 노화 방지.
밤에는 비타민 C, 구리, 망간, 폴리페놀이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완전 항산화 폭탄 식품이죠. 이 성분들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노화의 진행을 억제합니다. 일본 도쿄대학 연구에서는 밤을 하루에 3알씩 8주간 섭취한 그룹에서 피부의 트러블과 피로감의 감소 수치가 유의미하게 나타났다고 보고됐습니다. 피부의 탄력을 잃었다고 화장품만 바꾸셨나요? 먹는 거를 바꿔서 속을 바꿔야 겉도 달라집니다. 다섯 번째, 면역력 강화. 밤에는 비타민 C와 B군이 골고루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세포의 재생을 도와줍니다. 특히 밤은 조리를 해도 비타민 C의 손실이 적은 식품이라서 삶거나 구워서 먹어도 그 효과를 유지합니다. 대한영양학회지 논문에 따르면 밤 속에 있는 비타민 C는 열의 안정성이 높아서 조리 후에도 70% 이상이 유지된다고 밝혔습니다. 겨울철에 손발이 차고 감기에 자주 걸리는 분들, 밤은 그 자체로도 천연 영양제입니다. 밤을 드시고 감기를 예방하세요. 여섯 번째, 뼈 건강. 밤에는 뼈 건강에 필요한 구리, 마그네슘, 망간이 정말 풍부합니다. 이 미네랄들은 칼슘의 흡수율을 높이고 골밀도 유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서울의대 골다공증 연구팀 발표에 따르면 칼슘만 보충할 경우에는 골밀도의 변화가 없었지만 마그네슘과 구리를 동시에 보충 시 골밀도의 수치가 평균 11% 증가했다고 보고됐습니다. 우유만 먹어서는 뼈가 안 튼튼했던 이유, 이제 아시겠죠? 밤은 뼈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의 조합이 다 들어있습니다. 일곱 번째, 심리 안정. 밤에 함유된 비타민 B6와 트립토판은 세로토닌의 분비를 도와서 기분 안정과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서울 삼성병원 정신건강센터 연구에 따르면 밤에 포함된 복합 아미노산이 수면 전에 섭취 시 수면의 질을 향상시켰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많고 잠을 잘 못 드는 날, 달달한 군밤 몇 알이면 마음이 훨씬 편해질 수 있어요. 신경 진정제로 추천합니다. 밤은 그냥 맛있는 군것질이 아닙니다. 심장, 장, 뼈, 뇌, 피부까지 전신에 영향을 주는 몸을 회복시키는 음식입니다. 장이 약하신 분, 자주 피로함을 느끼시는 분, 뼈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이라면 꾸준히 군밤을 2알에서 3알 정도 작게 챙겨보세요. 단, 너무 많이 드시면 탄수화물 과다와 위 불편감이 생길 수 있으니 하루에 5알 이하로 소량 섭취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이 드시는 간식은 몸을 살리는 음식인가요? 그냥 습관적인 포만감인가요? 오늘부터는 몸이 좋아하는 간식인 밤으로 바꿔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주변에 건강을 챙기고 싶은 가족과 친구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진짜 건강한 식생활과 알고 먹으면 확 달라지는 음식 정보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